안녕하세요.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무빙에 출연했던 배우들이 쓰고 나왔던 안경, 오늘 그것 좀 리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 보면서 저도 한번 해볼게요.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한효주 배우가 썼던 안경인데, 근데 한효주 배우가 초반에 이제 조인성 배우하고, 김두식하고, 이미연하고 이제 서로 이렇게 연애하면서 썼던 안경들이 있죠. 이때는 이제 아무래도 젊은 이미연이잖아요. 봉석이 엄마가 되기 전 이미연이니까 이때는 안경을 오벌형의 안경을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타원형의 안경이죠. 자, 이 타원형의 안경, 이 시대 배경이 몇 년도지? 이게 93년도? 이때 당시에 소위 말하는 이선희 안경, 뭐 이런 안경도 유행했겠지만은, 저는 사실 알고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안경 썼는데, 제 초등학교 4학년이 89년도인가 그러거든요. 90년도인가? 하여튼 그쯤인데, 그때 계란형 안경을 썼었어요. 타원형의. 소위 그런 거를 이제 오벌형 안경이라고 하죠. 그 오벌형 안경, 검은색. 한효주 배우가 썼던, 극중에서 한효주 배우가 썼던 안경은 백산 안경에 뉴미조 안젠이라는 제품이라고 해요. 제품 되게 예쁘네요. 확실히 이런 한효주 배우가 쓰는 이런 안경들이 보면은 이런 검은색 오벌형 슬림한 이런 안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도시적인 느낌 혹은 오피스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극 중에서 나는 극작가야, 나는 뭐 이렇게 소설가야, 여자 배우분들 있죠. 그분들이 이런 검은색 이런 타원형 안경, 이 오벌형 안경을 예전에도 많이 쓰고 나왔었죠. 여기서도 이렇게 쓰고 나왔는데 아주 매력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한효주 배우가 이제 엄마가 됐을 때 이제 봉석이를 낳고서, 오, 너무 이쁘죠, 한효주 배우. 이제 한효주 배우가 이제 이때 이제 엄마가 됐을 때는 조금 더 두꺼운 오벌형의 안경을 써요. 자, 사실 이 안경의 종류는 저는 찾지는 못했는데, 자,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애 엄마가 됐어요. 그러면은 좀 슬림한 거보다는 좀 억척스럽게 좀 더 튼튼한 안경을 쓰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이런 두꺼운 안경을 쓴 것 같아요. 폼 사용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때 당시에 봉석이 엄마로 나왔을 때, 이 당시 그러니까 봉석이가 이제 고등학생, 희수가 고등학생일 때, 이런 타원형 안경 그때도 유행하고 있었어요. 예.
이것 또한 아주 현실 고증을 잘한 거죠. 너무 예쁘죠? <laughs> 한효주 배우. 세월이 지나도 너무 예쁜 배우 같아요. 야, 사실은 이 오벌형 안경이 원래 판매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그런데 한효주 배우가 쓰면서 와, 이런 오벌형 안경이 이렇게 예쁜 안경이구나 라는 생각을 저도 문득 하게 된답니다. 참 한효주 배우 대단한 배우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무빙이라는 영화에서 한효주 배우 다음으로 안경을 쓰고서 착용한 배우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배우, 사실 한효주 배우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문성근 배우 아주 아주 인상적이었었어요. 이제 문성근 배우가 처음에 이제 김두식, 조인성 배우하고 막 이렇게 좀 같이 막 활동하고 막 티격태격 막 하고 막 이럴 때, 그때 당시에는 조금 더 두꺼운 그 소위 말하는 하금테죠. 위에는 뿌리고 밑으로 갈수록 이제 금속이 나타나는, 소위 말하는 이제 브로우 라인 안경이라고 하죠. 이제 극 중에서 문성근 배우가 썼던 안경은 백산 안경의 린디 브로우라는 제품이래요. 보면은 어때요? 문성근 배우가 이 무빙이라는 영화를 찍기 전에 문성근 씨의 쓰는 안경을 한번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그냥 금색 동그란 형태의 안경이었던 거예요. 야, 그 안경을 쓰고 있는 이미지와 이 극중에서 물론 문성근 씨가 배우로 연기를 너무 잘한 것도 있지만은 그 표독스러운 연기를 하면서 이 하금테 딱 쓰고 있으니까 와, 정말 카리스마, 장렬했습니다. 대박이에요. 이 안경이 주는 이미지가 대단합니다. 이런 게. 만약에 기존에 쓰고 있던 금색 원형 안경을 이 극중에서 쓰고 나왔다? 이런 카리스마 느낌을 준다? 물론 줄 수는 있겠죠, 연기로는. 그렇지만은 일단 이미지, 이 영화라는 걸 보는 거는 일단 눈으로도 먼저 보는 거잖아요. 그 영화적인 이미지에서는 이 하금테, 이 브로우 라인 안경, 이 진한, 카리스마 있는 느낌, 이 느낌이 굉장히 큰 요소를 줬던 것 같아요. 특히나 문성근 씨가 뭐 젊었을 때보다는 이 눈썹이 좀 많이 옅어졌더라고요, 나이가 드시면서. 그럼 어떻죠? 눈썹이 좀 흐릿하니까 사람이 눈썹이 경계가 되어야 되는데 경계가 없으니까 어떻죠? 좀 사람이 약간 좀 흐리멍텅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카리스마 있는 역할을 하는데 흐리멍텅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자, 그때 이런 브로우 라인 안경. 여러분도 이런 좀 뭐랄까, 내 눈썹이 좀 흐릿하다, 약간 좀 카리스마 있게 좀 연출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브로우 라인 안경, 하금테를 한번 착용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큰 이미지 변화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재밌었던 사실, 이거 안경사 아니면은 발견하기 어려운 건데,